안녕하세요. 3월 3주차 업데이트를 읽어줄 남자 진지한 또라이 진똘입니다. 3월 3주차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요. 같이 한번 함께 확인하시죠. 새로워진 사막의 전투, new 진영전을 맞이하라. 이거는 그 전까지 이제 진영전이 레드팀인가 들어가면 거의 한 70% 확률 이상으로 필패를 했다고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블루팀 들어가면 이제 거의 우승을 했다고 하고, 그래서 이제 밸런스를 잡기 위해서 진영전을 다시 하는 거 아닐까, 이제 리뉴얼을 그렇게 생각이 드네요. 우선 나와봐야 알겠지만 밸런스를 좀 제대로 잡혔으면 좋겠어요. 대장 UI 개선. 솔직히 이거는 거슬리지 않아, NC들아. 택진아, 진짜 이건 거슬리지 않는데 제대로 우리가 원하는 거를 밸런스를 좀 잡아줬으면 좋겠어. 네, 아무튼 이건 UI 개선을 한대요. 또 패키지가 나왔어. 성지의 드워프 변신카드 패키지. 사용시 희귀 변신카드 확정이 획득이 가능한 성지의 드워프 변신카드 상자와 최대 칠흑 데스나이트 변신카드 제작 도전이 가능한 특별 변신카드 제작 상자가 포함된 성지의 드워프 변신카드 패키지가 출시됩니다. 계정당 4회 구매 가능하고요. 성지의 드워프 변신카드 상자 1개. 이거는 제가 봤을 때 예전에 엘모어 카드 패키지랑 거의 흡사한데요. 엘모어 카드 경우에 이제 법사랑 그다음에 병사, 뭐 장군이었나, 이렇게 3개가 확률적으로 하나씩 획득이 가능했던 걸로 알고 있는데, 이것도 똑같이 뭐 도끼랑 뭐 창이랑 뭐 칼, 뭐 법사 이런 식으로 확률적으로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과금러들이 컬렉 채우기 용이라고 하는 거죠. 과금러를 위한 거야 진짜. 변신 제작 코인 상자 1개. 이것도 뭐 제가 봤을 때는 뭐 10,000개에서 많게는 50만 개까지 그 확률적인 거 있잖아요. 그거 아니면은 이제 딱 10,000개만 구성되어 있는 코인 상자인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드래곤 성수 10개. 그럼 4개 사면 40개네요. 와, 씨발 새끼들. 특별한 변신카드 제작 증서 1개. 이것도 1개로 제작 못할 거란 말이야. 내가 봤을 땐 2개. 최소 2개일 것 같아. 그럼 두 번을 도전하면은 4개를 다 사야 되는 거네.
그리고 100방 실패 시는 희귀를 주던지 아니면 희귀도 안 줄 수도 있고, 성공 시 영웅을 주고 대성공 시에 이제 데스나이트를 준다는 거겠죠. 예상은 그렇게 되네요. 업데이트는 나와봐야 알겠지만 뻔한 그런 패턴인 것 같아요. 전설 속의 마법 인형 카드 패키지, 축복 성수 대회와 최대 피닉스 마법 인형 카드 제작이 도전 가능한 특별 마법 인형 카드 제작 증서가 포함된 전설 속의 마법 인형 카드 패키지가 출시된대요. 패키지 좀 그만 팔아먹어라 진짜. 우선 같이 확인해요. 예, 짜증은 나는데 우선 계정당 4회 구매 가능하고요. 전설 속 마법 인형 카드 상자 1개. 이건 뭐 최상급 그 마법 인형 카드 뽑기나 아니면 이제 희귀에서부터 전설까지 가능한 그런 뽑기 한 개인 것 같아요. 팩이 아니라. 그리고 마법 제작 코인 상자, 이것도 위에 같이 변신 코인 상자와 같을 거라고 예상이 되고요. 속의 성수대, 그 다음에 특별한 마법 카드 제작 증서, 이것도 뭐 한 개로는 제작이 안 될 것 같아. 한 개로 해갖고 뭐 실패 시 희귀, 성공 시 영웅 인형, 그 다음에 대성공 시 전설 인형을 주겠죠. 뭐 그런 식으로 한 거 있잖아요. 뻔한 거 진짜. 라라의 특별한 보급상자. 네, 이게 진짜 욕이 나오는데 33,000원짜리 진짜 매 주마다 거의 나오고 있는데 점점 보급상자가 이게 점점 이제 구성템이 점점 안 좋아져. 1200다이아는 계속 고정으로 가면서 33,000원에 만능 충전석 2개, 아니 시충석 2개도 먹기 힘든데 이걸 충전석을 팔아갖고 한다는 거지. 그만큼 시충석은 드랍 확률이 내렸다는 거겠죠? 룸티스 귀걸이 교환증서, 이거는 강화 귀걸이 증서가 아니에요. 영광짜리예요. 그러니까 4개 구입하면은 그냥 영광 12개라고 보시면 돼요. 그냥 강화해서 알아서 쓰라 이거지. 그러니까 한마디로 강화 귀걸이 증서 때보다 확률이 낮다는 거예요. 그리고 드래곤 다이아몬드 50개. 그냥 욕만 나온다 진짜. 이건 업데이트야, 업데이트. 업데이트가 아니라 그냥 없는 데이트야 진짜. 욕만 나오는데 아무튼 패치노트를 나오길 기다려봐야 될 것 같아요. 이상 진지한 또래 진돌이었습니다.
マルジャンリアンサビドゥア。